오늘 수도권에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한때 인천 옹진군에는 시간당 150mm에 가까운 올여름 가장 강한 극한호우가 쏟아지면서 오늘 하루에만 223mm, 경기 김포는 227.5mm의 강수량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수련회 아침 당일입니다. 요거를 물건을 싣고 음향 장비 싣고 이제 강화도로 갈 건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저희가 안전하게 잘 갔다 올 수 있도록 기도 좀 해주십시오. 아니, 비 오는데 이걸 어떻게 다 싣지? 아주 어마무시한 음향 장비 싣고 답사 가보겠습니다. 아, 답사된다. <laughs> 우리 선발대 음향 장비 설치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이 수련회 떠나기 2시간 전인데요. 저도 가기 직전까지 오늘 전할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우리 학생들한테 어떻게 말씀 전할까 하나님 주신 마음을 나누려고 하는데, 매년 수련회 떠날 때마다 이 시간은 좀 떨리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또 오늘 이 교회를 향해 오고 있을 텐데 또 어떤 마음으로 출발하게 될지, 또 하나님 주실 은혜를 또 기대하면서 또 오늘 또 2박 3일 동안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또 기대하면서 가기 때문에 참 두렵기도 하고 떨리는 시간이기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고 계시기에 또 담대한 마음으로 출발하고자 합니다. 2박 3일 동안 펼쳐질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경험하고 아이들과 나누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화이팅!
지금 시간이 4시쯤 됐습니다. 오늘 중고등부 수련회 출발하는 날이고요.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오늘 개학을 하고 그래가지고 좀 아침에 조금 일찍 출발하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지금 5시쯤 출발하면 이제 강화도에 저녁에 도착할 텐데 이런 조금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또 가더라도 또 하나님께서 충분히 계획하심으로 또 채워주실 거라고 믿고 또 아이들 이제 도착하면 한 명 한 명씩 찍고 또 이제 수련회 VLOG 시작하겠습니다. 얘들아, 이제 출발해야 돼. 우리 소녀분들, 소녀분들 출발하셔야 돼.
이러고 있어요. 저희 바빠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출발하셔야 돼, 소녀분들.
잠깐만요.
지금 식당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빨리 출발해야 된다고.
우리 같이 기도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2박 3일 동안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함께 수련회를 떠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섭리와 계획 가운데 준비해 주신 수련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자체 수련회이기 때문에 함께 우리의 마음을 더 모으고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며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마음껏 누리고 나눌 수 있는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좋은 일기도 허락해 주시고 또 오고 가는 모든 교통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이 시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많은 또 선생님들 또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또 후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차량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강물처럼 흘러 넘칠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두고 가는 모든 학교와 또 부모님, 가정을 주님 지켜주시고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걸 부탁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좀 이따 보자 얘들아.
차는 앞에 타면 돼요?
네, 차내 앞에 타면 될 것 같아요.
저기는 아니 괜찮아? 안 불편해? 네네네. 짐은 잘 주소 알지?
네. 그 식당 육잠, 강화도 육잠.
식당.
네.
그 초지대교라고, 초지대교 넘자마자 왼쪽으로.
네. 네.
식당으로 와. 식당으로.
자, 가면서 맛있게들 먹으면서 갑시다.
Hey! Let everything that has breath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Let everything that has breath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깊은 계곡에서도 높은 산에서도 확신들 때도 의심들 때도 원수가 날 둘러싸 진쳤을 때도 찬양의 능력으로 승리하리라. 호흡 있는 한 나는 주를 찬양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oh my soul. 주님 느낄 때도 그렇지 않아도 변함없이 주 찬양 주 다스리네. 소리 이상의 소리 승리의 무기 여리고 무너뜨린 승리의 찬양. 호흡 있는 한 나는 주를 찬양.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oh my soul. 살아계신 주 찬양하리. 나는 멈출 수 없네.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호흡이 있는 모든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찬양할지어다. 아멘. 지존하신 주 통치하시네. 무덤 이기시고 부활하셨네. 신실하신 주 진실하시네. 오직 위대하신 주 경배해.
지존하신 주 통치하시네. 무덤 이기시고 부활하셨네. 신실하신 주 진실하시네. 오직 위대하신 주 경배. 지존하신 주 통치하시네. 무덤 이기시고 부활하셨네. 신실하신 주 진실하시네. 오직 위대하신 주 경배해. Praise the Lord, oh my soul. Come on, come on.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oh my soul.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찬양하리. 나는 멈출 수 없네. 살아계신 주 찬양하리. 나는 멈출 수 살아계신 주, 주 찬양하리. 나는 멈출 수 없네. We gotta praise the Lord, oh my soul.
Let everything that is breath praise the Lord.
Let everything that is breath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Let everything that is breath praise the Lord.
Let everything that is breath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호흡 있는 모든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호흡 있는 모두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호흡 있는 모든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호흡 있는 모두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